안녕! 예니입니다. 네, 일단 여러분 제가 이전에 구독자 십만을 오늘 방금 찍고 와서 굉장히 막 기쁜 마음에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음, 일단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 에스엔에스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오늘도 폭풍 쇼핑을 하고 왔어요. 오늘도 에뛰드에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혹시 이것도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포니와 에뛰드가 같이 제작을 했던 백일 펜슬 라인이 좀 더 확대가 돼서 백일 펜슬 이외에도 백일 스틱으로도 굉장히 많은 신제품들이 나왔어요. 또 이번에 겨울이니까 겨울에 맞게 또 다양한 되게 귀여운 디저트 같은 느낌의 신제품들도 나왔는데 아우 콧물. 제가 오늘 매장을 두세 군데를 돌았는데도 심지어 지하철을 타고 이곳저곳 다녀왔는데도 품절이 된 게 있어가지고 구매를 하지 못한 게 있어가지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너무 죄송합니다. 그래도 좀 이렇게 백일 스틱 라인이랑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또 어느새 금세 또 십만 원이 와장창 깨져버렸더라고요. 네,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의 대리 구매인이니까 <laughs> 일단 오늘 에뛰드에서 진짜 많이 샀어요. 한 십만 원어치를 샀으니까 신제품 이외에도 제가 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한두 개 구매를 했는데 먼저 백일 스틱부터. 다들 진작에 알고 계셨겠지만 이 백일 라인의 장점이 뭐냐면 멀티 아이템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 메이크업은 물론 뭐 립이나 치크까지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아이인데 이게 이번에 제가 한동안 안 샀는데 한동안 구매를 안 한 동안 색깔도 되게 많이 나오고 디자인도 되게 이쁘게 바뀌어가지고 그리고 스노이 디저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귀엽게 이렇게 디저트 같은 식으로 나온 게 있는데 디자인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귀엽게 나왔어요. 완전 빼빼로 같아. 제가 원래 백일 펜슬 중에서 사십팔 번이랑 사십구 번을 제일 좋아했거든요. 그게 데일리로 제일 쓰기가 적합해가지고 저랑 또아랑 둘 다 인생템이라고 언급을 했던 제품인데 이번에 이거 이 호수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십삼 호, 칠십이 호, 그리고 칠십오 호. 먼저 이십삼 호 먼저 보여드릴게요. 백일 펜슬이 좋은 게 또 뭐냐면 발색도 일단 너무 잘 되고 텍스처감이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그 초보자분들도 아이라인을 그리거나 메이크업을 하실 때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뒤에 또 샤프너도 달려있어서 뭐 이렇게 깎거나 할 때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되게 딱 발리는 것부터가 다르잖아요? 정말 크리미하게 발려요. 이렇게. 진짜 쨍한 버건디 컬러인데 얘를 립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아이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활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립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눈밑 포인트로도 너무나 이쁜 것. 그리고 이렇게 클로즈업 한 김에 그냥 나머지 컬러들도 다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번에 둘 다 이렇게 디자인이 그 snowy 디저트 디자인으로 나노, 나온 건데 이거 디자인부터가 너무 이뻐요. 이렇게 초코가 흐르는 것 같은 칠십이 호입니다. 얘는 약간 연해요. 이렇게 데일리로도 쓸 수 있는 섀도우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 은근 연한? 약간 통기타신 섀도우랑 비슷한 것 같아. 칠십오 호. 칠십오 호는 되게 진해요. 이렇게. 엄청 진하죠? 완전 딥한 컬러인데 이 칠십오 호 같은 경우는 언더에 해도 되게 이쁠 것 같고 칠십이 호는 애교살에 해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칠십오 호는 언더에 한번 해볼게요. 사십팔 호보다는 조금 더 진한 감이 있는데 일단 블렌딩 지금 안 한 상태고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이 된 애들이죠. 바로 백일 플레이, 플레이 백일 스틱들인데 얘가 이렇게 저는 다섯 개를 샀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를 구매를 했고요. 파운데이션, 쉐딩, 하이라이터, 그리고 멀티 컬러가 이렇게 네 가지, 다섯 가지가 있는데 파운데이션에도 종류가 네 가지가 있고 멀티 컬러에도 네 다섯 가지가 있어요. 지금 얘네 스틱들이 원래 만 이천 원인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구천 원에 할인 행사 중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두 개를 사면 만 이천 원에 파운데이션 전용 브러쉬까지 주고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사실 분들은 십이월 삼십일일 전까지 구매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이득이 될 것 같아요. 이, 이 파운데이션부터. 파운데이션 사실 손등에만 테스트를 해보고 사온 건데 어, 얘 자체가 생각보다 좀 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피부가 좀 어두운 편이기 때문에 삼 호를 구매를 했습니다. 노란기가 많이 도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이 정도. 삼 호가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좀 밝은 편이죠, 전체적으로. 사실 이 파운데이션 스틱은 완전 강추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음... 약간 생각보다 좀 매트하다 해야 되나? 좀 그래서 건성이신 분들이 쓰시면 좀 겨울철에 많이 뜰 것 같은 그런 텍스처? 건성이신 분들은 그냥 뭐 컨실러 대용으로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되게 그냥 가볍게 덧바를 수 있을 정도? 얘 하나로 피부 표현을 다 하기에는 약간 너무 건조한 것도 있고 커버력도 조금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얘, 얘는 조금 아쉬웠어요. 과연 이후에 이걸 사용을 할까? 하는 의문감이 들 정도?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랑 쉐딩은 이렇게 한 가지 색깔밖에 없어요. 얘를 얘로 먼저 윤곽 메이크업도 이따 해볼 건데 이런 광이 돕니다. 이런 광. 되게 에뛰드스러운 광? 이거 하이라이터도 한번 제가 써볼게요. 지금 뒤쪽에. 아, 지금 레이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피부에 각질이 난리가 나 있는데 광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딱, 오, 딱 티난다. 이렇게, 그죠? 딱 티난다. 광 자체는 예뻐요, 되게. 근데 컬러가 약간 살색 톤이라기보다는 조금 화이트 톤에 가까운 것 같아서 양 조절을 좀 잘못하면 안 될 것 같은? 그치만 뭐 되게 휴대성도 되게 간편하고 이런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shading, shading, shading. 얘를 좀, 얘를 좀 기대를 했어요. 이 정도 컬러? 이런 컬러? 제가 쉐딩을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그중에서 제일 안 좋았던 게 뭐냐면 붉은기가 좀 많이 도는 쉐딩이었어요. 그 더샘 거 쉐딩을 잘못 샀다가 그게 너무 붉은기가 심해가지고 못 쓰고 있는데 이거는 붉은기는 없고 적당히? 적당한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는 하이라이터, 파운데이션, 쉐딩 중에서는 쉐딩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멀티 스틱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만 구매를 했어요. 십이 호 그리고 십오 호. 오렌지 컬러랑 코랄 컬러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 먼저 십이 호 코랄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얘를 립이나 뭐 섀도우 아니면 치크 같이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가격 대비로는 솔직히 되게 괜찮죠. 백일 라인들 자체가 다 되게 은은한 코랄 컬러예요. 이런 거. 그리고 오렌지 컬러. 일단 이 멀티 스틱은 발림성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크림 블러셔 같은 거로 사용을 한다 쳤을 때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발림성이나 발색 같은 게. 그럼 제가 본격적으로 이 백일 스틱 라인들로 한번 contouring 메이크업을 한번 간단하게 해볼게요. 으악! 머리카락이 떡 졌다! 큰일이야! 어떡해! 으악! 으악! 머리카락이 다 묻었어. 으앙! 이러지 마, 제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까지. 이렇게 대충 contouring을 잡아봤는데 어, 에뛰드에서 그 사은품으로 받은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까지 같이 써볼게요. 이 브러쉬가 어떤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모가 엄청 세심해. 아, 세시, 엄청 모가, 모가 엄청 세밀하게 돼 있어요. 어, 되게 괜찮은데? 이렇게 생긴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한 두세 개 정도 더 있는데 오, 얘가 뭐 하나는 진짜 쩌는 것 같아. 음, 발림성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짠! 조금 차이가 보이나요, 여러분? 사실 제가 피부 레이저 때문에 지금 좀 막 이렇게 화장도 약간 막 좀 밀리고 벗겨지고 막 이래서 그렇지 지금 여기에도 뭐 하나도 끼임도 전혀 없고 뭐 보는데 딱히 막 그렇게 발릴 때는 몰랐는데 그렇게 막 뜬 부분도 하나도 없어요, 지금 보면. 어, 얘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에뛰드 거. 음, 괜찮네요, 얘. 이렇게 간단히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에뛰드에서 산 제품이 이거는 그냥 보다가 너무 괜찮아서 샀는데 에뛰드하우스 드리밍 스완샤인 볼류머 삼 호 빛나는 튜튜 튜튜 빛나는 튜튜 튜튜짱. 이게 펄크림의 멀티 섀도우인데요. 이렇게 생긴 애예요. 쪽에 얘랑 비슷한 이런 펄크림 제형의 섀도우들이 좀 있었는데 발림성이나 펄감 그리고 자연스러운 거를 다 같이 생각해서 봤을 때 이 제품이 제일 괜찮아가지고 저는 얘를 구매를 했어요. 약간 그 옛날에 우리 중학교 땐가? 우리 중학교 땐가 그때 유행했던 그 눈물 라이너? 눈물 라이너 그런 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 눈 앞쪽에 하면 되게 아련하니 이쁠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펄감이 자글자글하니 어때요? 좀, 좀 다른가요? 확실히 좀 다른 게 보이죠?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스노이 디저트에서 막 이것저것 나왔다 했잖아요. 근데 거기에 진짜 완전 씹덕, 완전, 완전 내 스타일 취향 저격 쩌는 슈렉에 나오는 진저 쿠키? 쿠키맨 있잖아요. 그걸로 된 블러셔랑 쉐딩이 있었는데 다 품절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차마 하지 못하고 다른 걸로 구매를 했어요. 얘가. 얘도 너무 귀여웠어. 마카롱 같아, 마카롱. 아, 배고파. 이게 같이 스푼 팁까지 들어있고 저는 삼 호 자몽 푸딩 달콤해. 자몽 푸딩 달콤해를 구매를 했습니다. 매장에서 얘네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립밤이라는 거 치고는 좀 매트하고 발색이 좀 너무 쨍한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립밤이면 좀 은은한 그런 발색을 생각을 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제가 옛날에 그 말했던 혹시 그 클리오 립리큐어 혹시 아세요? 클리오 립리큐어처럼 너무 좀 립밤이 아니었으면 차라리 괜찮았을 텐데 립밤이라고 하기에는 아 나는 이게 립밤인 줄 알고 립밤치고 발색이 너무 세가지고 좀 별로다 해가지고 전 좀 투명으로 했거든요? 투명 컬러? 근데 집 와서 보니까 이게 립밤이 아니고 틴트네. 아, 푸딩 틴트구만. 아, 여러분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쨌든 이뻐가지고 사왔어요. 전용 이거 스푼 같은 것도 있고 이걸로 이렇게 푸는 건데 제 거는 어? 아, 나 오늘도 컬러를 잘못 샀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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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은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어, 원래 인생은 실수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해서 푸는 이런 푸딩 같은 쫄롱쫄롱쫄롱 이렇게 젤리 같은 이런 제형인데 이렇게 퍼가지고 어, 너무 많이 했다. 꾸덕꾸덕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아, 난 립밤인 줄 알고 립밤이 왜 이러나 싶었잖아. 일단 오질나게 좀 매트합니다. 그러니까 발릴 땐 되게 촉촉한데 텍스처 자체가 좀 매트하다기보다는 약간 무거워요. 텍스처 자체가. 핑크색 안 할... 어! 오! 맛있어, 맛있어. 자몽, 자몽 맛. 어, 자몽에 이슬 맛나. 아, 악몽이. 아, 아. 음, 또아가 좋아하겠다, 이거. 오, 향이 진짜 좋다. 향이 대박이다. 와. 근데 이거를 이렇게 얘를 같이 들고 다니기에는 좀 분실의 위험성이 좀 클 것 같긴 해요. 일단 얘는 발색은 진짜 좋아요. 그리고 향도 되게 좋고 귀여워서 다 갖고 다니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근데 텍스처 자체가 무거운 텍스처를 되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비추합니다. 크게 산 건 이게 끝이고 에뛰드에서 많이 샀다고 이렇게 거울까지 주셨어요. 에뛰드하우스에 제일 그 좋다는? 제가 에뛰드에서 진짜 유일하게 칭찬했던, 유일하게 좀 찬양했던 기초 라인 중에 하나인 콜라겐 라인. 얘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썼거든요. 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또 이렇게 키트로 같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뭐 매끈 쫀쫀 허니세라 라인이라고 이렇게 나왔던데 꿀, 꿀, 꿀 라인인데 이거 이렇게 키트도 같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까지 같이 샀어요. 머리 말라고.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오늘 예니와 함께한 플레이 백일 스틱들의 리뷰 그리고 어, 다른 에뛰드의 제품 리뷰들까지 영상 다 재밌게 보셨는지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싫어요 말고 좋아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 예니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채널 구독까지 꼭 해주고 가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로드샵 중에 에뛰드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에뛰드에 샀던 제품들 중에 추천할 거 있으면 저한테 댓글로 마구마구 추천해주시면 제가 또 다음에 드림신이 왔을 때 한 번 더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안녕!